작은 로봇, 거대한 시간을 마주하다. 세밀한 손끝, 작은 도구 하나에도 숨을 고른다. 눈으로는 보이지 않는 진동을 로봇은 느낀다. 기억된 설계도 오래된 공간에 빛을 불어넣는다. 찰나의 스파크, 고요한 집중 속에서 피어난다. 과거와 미래가 나란히 놓인 이 공방, 시간도 숨을 고른다. 차가운 시선 속 따뜻한 목적이 숨겨져 있다. 미세한 연결 하나가 완벽을 완성한다. 작업을 마친 로봇, 다시 시간 위를 걷는다.
작지만 위대한 존재가 시계를 다시 뛰게 했다.